안녕하세요, 뷰스타 윤광국입니다. 겨울이 찾아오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이렇게 날씨가 추우니까 건조해지고 갈라지는 내 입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이 되면은 입술이 많이 갈라지거든요. 그 입술이 많이 갈라지는데 저는 어릴 때부터 립 케어를 많이 신경 썼어요. 왜냐면은 입술이 갈라지는 게 너무 심해서 피가 나고 그러기 때문에 너무 아팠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는 챕스틱부터 리베아 그런 저렴한 제품들도 많이 사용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저에게 맞는 제품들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인데요. 이 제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품은 리베아 제품인데요. 리치 케어 컬러라는 제품이고요. 저는 쉐어 레드 컬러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서 입술에 바르면은 약간의 발색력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케어까지 같이 해줌으로써 저는 이제 Youtube 찍을 때라든지 아니면 일할 때, 누구 만나러 가는 약속 장소에 갈 때는 이 제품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발라주고 있어요. 두 번째 제품으로는 맨소레담 제품인데요. 톤업 씨씨라는 제품이고요. 색상은 퓨어 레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리베아와 비슷하게 이제 발색력이 있는 제품인데 발색력은 리베아보다 좀 떨어지고요. 조금 더 매트한 느낌의 제품이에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술이 너무 글로시하면은 이제 부담이 되잖아요. 그 부담이 될 때는 이런 제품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레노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핑크색으로 되어 있고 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입술에 발랐을 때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께 추천드리는 립밤이에요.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유리아주. 제가 항상 리베아나 챕스틱 제품을 사용하다가 이 유리아주 제품을 처음에 구매할 때 정말 손이 떨렸어요. 왜냐면 제가 평소에 사용하던 것은 천 원, 이천 원이었는데 이거는 만 원이 넘는 고가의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이틀 정도 사용해 보니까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입술도 이제 되게 보습력도 뛰어나고 트는 것도 좀 덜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제품을 정말 사랑하고 몇 년 동안 계속 썼었어요. 관리도 잘해주고 다른 제품들도 워낙 좋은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에는 좀 사용을 덜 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이랑 비슷하게 아벤느 제품도 있는데, 자, 아벤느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습력이 조금 떨어지고 지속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유리아주 제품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고요. 아벤느는 미스트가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시에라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가닉 제품으로서 이제 피부나 이제 인체에 부담이 덜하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도 제가 이제 수시로 컴퓨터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 자기 전에 항상 바르는 제품이에요. 가격은 이제 여덟 개에 만 원 정도밖에 안 해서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전 이 제품을 많이 한 번에 구매할 때 여덟 개씩 구매해서 이제 수시로 막 바른답니다. 이렇게 립밤 다섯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립밤을 종류를 바꿔주시고 나에게 필요한 립밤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그러시면 댓글, 여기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